뉴스브리핑입니다. 중국의 최대 연례 정치 행사인 양회에서 도시 평가 기준에 장기 기증률을 포함하자는 제안이 나온 것으로 알려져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지난 4일 개막한 중공 양회에서 장수성 우시 인민병원 천징희 부원장은 중국은 인구가 많고 환자 수가 많아 심각한 장기 부족 문제가 존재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사회 전체적으로 장기 기증을 활성화하려면 정부의 정책적 지원이 더 필요하다며 도시를 평가할 때 장기 기증률도 기준으로 삼자고 제안했습니다. 천 부원장의 발언이 보도되자 네티즌들은 장기 기증은 국민이 자발적으로 결정하는 것인데 이를 평가 기준으로 삼으면 안 된다고 비난했습니다. 천 부원장은 국제 심폐이식학회 회원으로 중국 폐이식 1인자입니다. 그가 이끄는 우시 인민병원은 세계 3대 폐이식 센터 중 하나입니다. 지난 2018년 3월 한 중국 매체에 따르면 천 부원장은 2002년 9월 첫 폐이식을 시작으로 16년간 무려 600여 건의 폐이식 수술을 집도했습니다. 이 수치는 중국 폐이식 수술의 70%에 해당합니다. 천 부원장은 중국의 장기 기증이 크게 부족하다고 말했지만 2018년 양회 기간인 3월 3일부터 7일까지 베이징에서 폐이식 수술 3건을 연달아 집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NTD 뉴스브리핑이었습니다.